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 하나를 올렸는데 이렇게 공을 가지고 이렇게 수직 낙하를 하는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좋아해 주신 덕분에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우선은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다 보니까 댓글들이 많이 달리겠죠. 그 중에서 이제 원리는 알겠다, 원리는 알겠는데 본인은 이제 수직 낙하를 하면 아이언을 치면 뒷땅이 많이 나고, 또 롱아이언, 우드, 또 드라이버, 이렇게 긴 채들이 수직 낙하를 하면 공이 전혀 맞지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수직 낙하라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제가 경험에 빗대어 봤을 때 이제 그렇게 긴 채가 안 되고 뒷땅이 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수직 낙하. 수직 낙하는 의미가 가장 중요해요. 이거는 이따가도 왠지 말씀을 드리겠지만 다시 한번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스윙, 다운스윙 할 때 우리가 공이 있던 위치로 손이 접근하고 클럽이 접근하는 게 아닌, 클럽과 손은 공과 가까워지지 않겠지만 내 상체와 하체, 이 상체와 하체가 돌아갔던 상체와 하체가 왼발을 디딤으로 인해서 로테이션이 이루어질 것이니, 우리 손과 클럽으로 접근하지 않고 옆에서 떨어뜨리면서 회전으로 접근한다. 이게 우리 수직낙하의 의미예요. 대체로 수직낙하가 필요하신 분들, 백스윙 top에서 회전만 빠르게 하거나, 그리고 손이 앞으로 나오거나, 또는 다운스윙 할 때 손이 달려들거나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수직낙하 연습을 하죠. 왜? 항상 말씀드리듯이 옆에 공간과 공을 던지고 받는 것처럼 이 중력의 힘을 극대화시키는 게 우리가 작은 힘으로 큰 힘을 낼 수 있는 것이다. 내 힘으로 치는 것엔 한계가 있다. 우리가 힘을 쓴다는 것은 이 중력의 힘을 극대화시킬 때 강한 힘을 쓰는 것이고, 그게 골프에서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의 핵심인 이 왜 뒷땅이 나는가, 제가 우선은 한 분 한 분 배워서 제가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그럴 수가 없으니, 제가 유추했을 때 가장 뒷땅이 많이 나는 이유, 그리고 긴 채가 안 맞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수직낙하라는 단어에 매몰되지 마세요. 아마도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백스윙 들어서 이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클럽을 수직으로 만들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많이 봤고, 연습장에 가서 제가 연습을 하러 가서도, 그리고 레슨을 받으러 오셔도 많이들 이 수직 낙하를 하기 위해서 이 클럽을 정말로 수직으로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수직으로 내려오는 건요, 내 손뭉치예요. 손뭉치. 클럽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백스윙 top에서 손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올 수 있겠지만 우리 클럽은 shallow하게 내려와야 돼요. shallow라는 거는 얇다라는 뜻이에요. 반대말로는 우리가 딥하다가 있죠. 자, 이렇게 서서 내려오면 클럽이 아래로 강하게 박히면서 우리가 딥하게 들어갈 것이고, 옆으로 들어오면 shallow하게 들어와서 잔디를 얇게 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옆에서 들어오는 거를 shallowing이라고 하는데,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shallowing은요, 그냥 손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손 위치가. 이렇게 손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백스윙 들 때 항상 오른손과 오른팔, 오른손과 오른팔이 백스윙 할 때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저희 야구 선수를 볼게요. 야구 선수가 이렇게 야구를 하는데 이렇게 스윙을 하겠죠? 근데 이렇게 서 있는 거 보였어요? 보지 않았죠. 왜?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힘이 여기서 나오는 힘보다 더 강한 손목의 움직임으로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 테니스 선수, 제가 테니스는 쳐보지 않았지만 어쨌든 공이 이렇게 날라오면 테니스 라켓이 이렇게 서 있다가 이렇게 맞죠? 이렇게 서 있다가 이렇게 맞아요. 이런 손목과 팔꿈치의 움직임을 shallowing이라고 하는데 그냥 손 위치가 바뀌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확인하셔야 될 건, 내가 백스윙을 할 때 혹시 오른손과 오른팔이 왼손보다 밑으로 올라오고 있지 않은지 이걸 먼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아무리 내려도 계속 앞에 공간을 이용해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 어떤 힘을 쓰기 위해서 공간을 찾게 되어 있는데 뒤쪽 공간을 써버리게 되면 그러면 앞으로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내 백스윙을 체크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그렇지 않다, 나는 그렇지 않다, 백스윙은 정확하게 올라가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 오른손이 위에 있어요. 그리고 오른팔도 위에 있어요. 이게 옆에서 이렇게 손의 움직임이, 손이 바뀌는 거고, 이거를 편하게 설명드리면 중력의 힘으로 알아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아마 수직 낙하를 하기 위해서 붙잡고 이렇게 내리고 계실 거예요. 자, 손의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점, 아까 말씀드린 이 야구나 테니스는 팔꿈치까지 돌리면서 shallowing을 해요. 자, 그러나 골프는 우리가 스윙, 이 휘두르는 운동 안에서 그것들은 헤드가 없어요. 헤드가 있다고 치더라도 우리처럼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온 앞쪽이 무거운 헤드를 휘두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쓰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죠. 물론 그 운동들도 섬세하게 치는 것이 중요하지만 골프만큼 먼 거리에 작은 포인트를 향해서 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팔꿈치까지 이용해서 힘을 쓰긴 하죠. 하지만 골프는 제가 이것도 나중에 레슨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최대한 다운스윙이 될 때 이 손의 shallowing을 이용하면서 클럽이 이렇게 수직 낙하되면서 스윙을 하는 거지, 이 팔꿈치까지 돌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제가 한번 팔꿈치까지 돌려가면서 공을 쳐볼게요. 그러면은 한 방이 맞을 수는 있지만 정말 일관성에서 너무 많은 고생을 하시거든요. 자, 팔꿈치까지 돌리면서 이거 우측으로 한 것 같은데? 그죠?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제자리로 돌아오질 못했어요. Shallowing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손의 위치가 바뀌는 것이다. 손의 위치가 어떤 그 스윙을 하기 위해서 손의 위치가 바뀌는 것이다. 이렇게 위로 올라갔으면 뒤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으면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팔이 뒤집어지는 게 아니고 팔은 그대로 들어올 건데 여기서 손의 위치, 그러면서 내려와서 그러면서 스윙. 자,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백스윙 top에서 손이 바뀌는 움직임을 하면서 클럽이 내려와야 된다. 뭐 bowing, supination 뭐 이런 단어 싹 빼고 그냥 손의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겠죠. 드라이버가 정말 백스윙 들어가지고 이 클럽이 수직의 형태로 내려오면 이건 정말 답도 없는 거예요. 항상 가서 손 위치가 바뀌면서 손 뭉치가 뒤로 떨어지는 것이다. 공 받는 것도 그러면서 손 뭉치가 떨어지는 거지 클럽을 수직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옆에서 내리는 연습을 하고 계시다면 저의 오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shallowing, shallow하게 다운스윙이 들어오는 건요, 골프에서 무조건 있어야 되는 동작이에요. 아마 이 동작이 되지 않으셔서 클럽을 옆에서 내리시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보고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